inet T V. 쇼 성인가요 베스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엠씨 이용식, 선유의 진행으로 트로트의 황태자 현철을 비롯하여 김용임, 박상철, 진성, 유기진, 소명, 조승구, 강민주, 우연희, 송란, 이철민, 견우아직녀, 한영주, 박구윤, 김석, 성로, 김준영, 강태평, 오동민, 정민서, 미스미스터, 윤세진, 조은성, 박진희, 최훈, 한성준, 전철근, 강민구, 최민경, 유예진, 유도희, 민정아 등이 함께합니다. 삼월 이십오일 수요일 오후 두 시와 네 시 삼십 분 영등포 아트홀에서 펼쳐지는 쇼 성인가요 베스트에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관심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거제시 조유정 실용음악연구소, 함안 낙화놀이, 함안 햇살 곶감농원, 하동군 하동녹차, 이철민 행복노래교실과 함께합니다.